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키 코퍼레이션의 민병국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키에서 개발 기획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네프콘 코리아에 출전하면서 간단하게 저희 회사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키 코퍼레이션은 1994년에 창립되어서요. 올해로서 26년 된 회사고요. 주력 제품으로는 2D AOI, 3D SPI, 3D AOI, 그리고 엑스레이를 지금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요, 저희 3D AOI와 3D SPI를 주력으로 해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특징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최근 이슈화가 되고 있는 M2M, machine to machine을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비를 출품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전시에서는 전시되어지진 않았지만은 사키 코퍼레이션은 엑스레이 inline machine이 있고요. 이 엑스레이 inline machine을 포함해서 모든 라인의 장비를 가동시켜서 total solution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사키 코퍼레이션은 고객사의 그 만족을 위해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